이곳은 서울 외곽 대프리카.
Hey, Earl. Yes, sir.
연일 최고 기록을 갱신한 기온에 레인저 얼은 맥주를 찾고
Did you break for lunch or nothing?
Out of the microwave.
When you gonna learn that microwave food will kill you faster than a bullet?
주제를 바꿔가며 끝없이 대사를 이어나가던 그는 주변에서 발생한 은행강도 사건으로 희생된 동료들의 복수를 다짐하며 화장실로 향합니다.
Knock yourself out.
Thank you.
You think I'm fucking playing with you, asshole?
이것들 여기 숨어 있었네.
You want from me? I did what you said.
이들은 악명 높은 개코 형제 형 세스를 탈옥시켜 은행을 털고 인질과 함께 국경으로 향하고 있죠. 동생 리치는 점원이 수상하다며 어그로 중이고,
Were you giving that pig signals?
네가 말해 이 X야. 총이 앞에 있지만 억울해 할 말은 하는 피트.
It's 'cause I'm fucking scared shitless.
Well, your best better get a hell of a lot fucking better, or you are gonna feel a hell of a lot fucking worse.
피트의 말에도 또라이 리치는 화장실에서 나오는 얼을 죽여버리고
What the fuck is that about?
괜히 점원 탓을 하죠.
You gotta believe me, I did it!
Shut the hell up!
억울함을 호소하던 피트는 총에 맞아 쓰러지고 더럽게 말 많은 형제의 주둥이를 닫기 위해 열심히 금고를 돌려 총을 꺼냅니다. 이제 좀 조용해지나 싶었지만 아직 입을 맞춘 건 아니죠.
I told you he said help us! I never said help us!
진짜 억울한가 보네.
Richie, the bottle's out from behind him.
다 들리게 작전 계획을 수립하고 화장지에 불을 붙여 점원을 태워버리는 세스. 저는 카라멜.
The fuck am I supposed to do?
Let me tell you what low profile is not. Is not setting to a building.
뚫린 손은 맥형의 배관 테이프로 수리하고 위스키로 가볍게 소독해주면 끝. 형제는 허름한 모텔방을 잡고 인질과 함께 방으로 들어가는데
What are you gonna do with
Plants don't talk.
지들은 더럽게 대사도 많으면서 조연이라고 말도 못하게 하네. 그 사이 미친 감기는 또 죽였네요.
Richard, what's wrong with you? I need an explanation. I am a professional fucking thief. Say it. Say yes, Seth, I fucking understand.
국경을 넘기 위해 인질이 필요했던 두 사람은 제이콥이 묵고 있는 방으로 쳐들어가 가족을 인질로 삼고
What's going on?
We're having a bikini contest.
세스와 제이콥은 꽤 괜찮은 합의를 도출.
You take your kids and you get in that motorhome, or I will execute all three of you right now.
안전한 여행은 시작됩니다. 개코 형제를 잡기 위해 검문 검색이 강화된 국경, 스캇은 경찰에 신고하자 하지만 제이콥은 그대로 국경을 넘을 생각이죠.
Hey, fuck those big pigs, man.
말 많은 리치를 쓰러뜨리는 세스. 제 속이 다 시원하네요. 전직 바텐더였던 치치아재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 국경에서 근무 중 예의 따윈 개라조버림을 실천 중이죠.
Excuse me.
국경을 통과한 이래 피곤한 몸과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 국경마을 휴게소에 차를 세우고 휴게소 띠깔 나는데, 낮 시간엔 경찰 일을 하고 저녁엔 나이트 삐끼 일을 하는 치치아재는 변발까지 하고 입을 털며 호객행위 중인데 손님이 없자 시간 한정 1+1 특별 할인 행사를 진행하죠. 직업의식 투철한 치치아재는 팁을 요구하고
Asshole.
아무래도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습니다.
This is my kind of place.
업장안은 살이 많이 붙은 반델라스 형님의 기타 연주가 흘러나오고 광란의 파티가 열리는 듯 아름다운 누님들이 한가득 춤을 추고 있죠. 이곳의 위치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 주소는 커뮤니티에 올리고 싶지만 건전함을 지향하는 정오비디오는 유튜브 가이드라인을 준수합니다. 별을 수십 개 달고 있는 전직 교도소 복싱 챔피언 출신 바텐더는 수질관리 차원에서 세스 일행을 나가라 하는데 조지 형님 정도면 괜찮지 않나 싶지만 나름 규정이 깐깐한 듯하네요.
Get out!
분위기는 험악해지고 내심 이곳 분위기가 마음에 들었던 목사님은 사탄의 거짓말로 업장에 머무는데 성공.
Well, I'm a truck driver. These are my friends.
근데 토니 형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Welcome to the Titty Twister.
남의 떡이 커 보였던 머신은 채찍을 이용해 술을 빼앗고 가만히 있으면 남자가 oh my god, 이걸 필드에서 보다니. 세스는 아이들에게 주도를 가르치는데 이것들 한두 번 마셔본 솜씨가 아니네. 분위기가 무르익고 이 밤을 찢어줄 불의 여신 산타니코의 무대가 시작됩니다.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고 시청자분들의 침 넘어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 비단뱀이 부러워지는 건 저뿐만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That's what I call a fucking show!
형제에게 얻어터진 치치아재는 세스의 테이블로 다가와 시비를 트고 빨리 다른 알바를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정 출연을 마친 누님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고 뱀파이어 식당이었네. 리치는 누님에게 물려 쓰러지고 죽으면서까지 욕한사발을 뱉는 수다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쓰러졌던 업장 직원들도 괴물로 변신. 변신한 데니 형님은 가장 먼저 머신의 멱살을 잡아보지만 변강쇠 샷을 맞고 retire. 치치아재는 가장 약해 보이는 케이티에게 달려드는데 역시 적성에 안 맞습니다.
Let's see if you taste as good as your brother.
누님한테 총질은 너무하네. 스머신은 이름답게 여자 뱀파이어만 골라 처리죠. 우정 출연 데니 형님은 심장에 말뚝이 박혀 지옥행이 확정되죠. 누님은 세스가 마음에 들었는지 반려견으로 삼으려 하고 조금 더 출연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쉽네요. 심장이 뽑혔지만 여전히 살아있는 뱀파이어. 두근대는 심장은 하이샤파로 깎은 연필에 멈춰버리죠. 맞선으로 만난 내 쌍의 커플. 애프터는 무리일 것 같네요. 밴드까지 처리하고 밖으로 나가려 하지만 문은 열리지 않고 리치는 뱀파이어로 변신.
I love you.
드디어 셔터마우스입니다. 밖에선 저공비행하며 사람을 노리는 박쥐가 우글대고 클럽에선 물렸던 녀석들이 하나둘씩 일어나는데 해뜰 때까지 살아남아야 하는 일행은 전직 목사의 신앙심에 기대볼 생각.
His faith isn't what it used to be.
I'm a mean servant of God.
뱀파이어에게 물린 머신은 환청이 들리기 시작하고
I sneaked up on the enemy.
월남전 영웅인 프로스트는 무용담을 이야기하다 머신에 물리고 맙니다. 이 영화의 사망 flag는 대사량인 듯. 제이콥도 머신에 의해 팔이 물리고 프로스트는 머신을 던지지만 문이 부서지며 박쥐들이 난입하게 되죠. 세 사람은 박쥐를 피해 창고로 달아나고 제이콥은 뱀파이어에 대항하기 위해 샷건과 야구 배트로 십자가를 만들어 세 사람이 있는 창고로 향합니다.
I've been bit.
일행은 뱀파이어를 모조리 처리하기 위해 영화, 소설, 싸구려 잡지의 정보를 이용해 무기를 만들고 능숙하네요.
Loving God, bless this water.
십자가를 앞세우고 메인홀로 향하던 한 사람. 보스가 된 머신의 머리를 뽑아내 처리한 듯하지만 머리는 재생이 가능합니다. 재생하는 모양은 감독의 기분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요. 제이콥은 프로스트에게 십자가를 들어보는데 여름 성경학교 출신 프로스트는 십자가 면역체. 겨우 프로스트를 처리하지만 제한시간 초과로 뱀파이어로 변신해 스캇을 물어뜯죠. 이제 둘 남았네요.
How many bullets you have?
무기도 떨어져가고 위기의 순간 태양이 떠오릅니다. 그새 부활한 치치아재는 카를로스로 변신해 두 사람을 구해내는데
What the fuck was going on in there?
치치 아재는 영화가 적성에 안 맞는.
Do we have to meet here? It's a rowdy place. It's on the middle of nowhere. There'll be no cops. You want a cold beer? I got some in the car. Chingalo.
I'm sorry.
You need some company?
Go home, Kate.
이 영화는 1996년작 황혼에서 새벽까지입니다. 감독은 로버트 로드리게즈, 각본 쿠엔틴 타란티노, 출연 조지 클루니, 쿠엔틴 타란티노, 하비 카이텔, 줄리엣 루이스, 어니스트 리우, 셀마 헤이엑, 치치마린, 마이클 팍스, 대니 트레조, 톰 새비니, 프레스 윌리암슨. 총 제작비 1,900만 달러에 전세계 2,500만 달러의 수입을 거뒀습니다. 2차 시장에서 꽤나 선전했을 것 같은데 정보가 없네요. 당시 우리나라에서 최고 인기남이었던 조지 클루니의 얼굴이 큼지막하게 박힌 포스터에 액션 영화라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빌렸는데 중반까지 흐름은 예상 가능한 범위의 스토리라 별 긴장 없이 보다 셀마 누님의 등장으로 감독님을 존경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쯤 종업원들의 뱀파이어 변신으로 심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오는 줄 알았네요. 원래 공포영화를 잘 못 보는 편이기도 하고 방심하다 급습을 당하니 두 배는 더 놀랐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분장이나 CG가 매우 어색해 보이는데 그때는 왜 그리 무서웠는지 모르겠네요. 리치 역의 쿠엔틴 타란티노는 감독의 절친으로 전작인 데스페라도에도 개성 넘치는 연기로 까메오 출연하더니 이번 영화에서는 아예 주연을 꿰차고 출연하셨습니다. 이 영화의 각본을 써주고 딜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분의 특기하면 배우들의 끝없는 대사죠. 그리고 로드리게즈 감독 영화에 자주 얼굴을 비추는 전작 출연자들을 찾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참고로 치치아재는 1인 3역이네요. 저는 제가 B급 영화를 많이 봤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좋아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과거에 봤던 영화들을 돌이켜보니 B급 영화 마니아에 가깝네요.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